자, 오늘은 경남, 경상남도 고성군에 있는 버스를 가지고 인천의 폐차, 조기 폐차 조건에 맞춰서 검사를 받고 넣을 예정인 차를 예, 탁송 운행을 하겠습니다. 교육청 차라 가지고 예, 상당히 관리 잘 돼 있고 뭐 기본적인 어떤 얼마 전까지도 운행을 하던 그런 차입니다. 쭉 <clears throat> 차의 예, 스위치들 보시고 다 조명등이에요. 조명등 껐다 켰다 하면 알 수 있고, 자, 옆에 이제 왼쪽에는 <clears throat> 사이드 브레이크, 공조기 등등이 있죠. 사람을 태우, 태우게 되면 많이 만지는, 예, 그런 것들입니다. 대우버스의 그 기본적인 모습과 같죠. 겨울에 추울 때 preheater도 있고 버너로 기름을 떼가지고 빨리 차를 데워주는 preheater. 이 오래된 차는 preheater 쓰면 안 됩니다. 기름 타는 냄새 뭐 엄청나요. 연기 풀풀 나고 막 이럴 수도 있어가지고 탁송 도중에는 잘 쓰지 않습니다. preheater를 아무리 추워도. 탁송차들이 <clears throat> 히터 릴레이가 나간 차들도 많고, 그 다음에 에어컨은 기대할 수도 없죠. 그래서 이제 춥고 더울 때 탁송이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. 아, 발이 시려가지고 진짜 막 바람 들어오고 막 난리죠. 버스는 조금 나아요. 아무래도 사람이 타던 거라서 에어컨 히터 안 되더라도 바람은 막아주니까요. 화물차보다. 자, 저렇게 이제 그 예전에 이천 년 초반, 천, 천구백구십 년도 때까지만 해도 문이 저렇게 안 됐죠. 문이 저렇게 이제 공압으로 닫히고 열리고가 아니라 롤러, 롤러로 감아가지고 열고 이런 방식이었으니까. 이 차는 일단 저 BS 공구공이라고 Royal MIDI 이천이 년 초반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시내버스로 도입된 차량이고 삼십오 인승이기 때문에 미션은 예, 오 단 통일 미션이죠.
차는 뭐 아주 깔끔하게, 예, 잘 썼습니다. 이런 걸 이제 폐차장 가져가면 의자만 떼가는 업자들이 이제 의자만 싹 떼가서 이제 매입을 해 간다든가, 그 안에 있는 돈 되는 거는 싹 다 팔아버리는 거죠. 자, 여기 이제 역시, 어, 얼마 전에 애가 갇혀서 사망을 했잖아요. 그 뒤로 이제 정책적으로 애들 타는 교육청 버스, 뭐 초등학교 버스들은 하나같이 제일 마지막에 저기 눌-, 눌러야지 많이 이제 시동이 꺼지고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안전벨 달려 있고요. 저 조기 폐차하려면 저거 달려 있어야 됩니다. 저, 저 확인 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뭐 조기 폐차의 조건에서 저런 발판, 그 다음에 저 위에 경광등 있죠. 어린이 보호 경광등, 뭐 그런 것도 싹 다 보더라고요. 요건에, 예, 만족이 안 되면 조기 폐차 조건에서 탈락이 되기 때문에 지원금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. 예, 이십이 점 오 알의 타이어고 BS 공구공 이천 년 초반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십 년 동안 쭉, 예, 대표적으로 시내버스와, 어, 마을버스 요 용도로 쭉 팔려왔던 인기 좋았던 모델이죠. <clears throat> 한 십 년간 그 지위를 구가를 했으니까요. 그 뒤에 뭐 뉴 Royal MIDI 나오고 뭐 쭉쭉 사양은 계속 업그레이드 됐지만 이 기본 차종입니다. Royal MIDI BS 공구공. 그 이제 원래 처음 나올 때는 이제 <clears throat> 비에스 공구공이 이제 그 천연가스 버스로 예, 나왔었는데 이후에 이제 예, 디젤 엔진 장착하면서 인젝터를 넣고, 그래서 이제 엠아이디아이도 뒤에 디아이가 있는 거 보면은 네, 경유차란 얘기죠. 디아이란 얘기에서 무슨 말이냐면 direct, direct injection, 그러니까 직접 분사 방식. 그러니까 이제 그 배기가스나 뭐 공기의 상태 볼 수 있는 그 컴퓨터 장비가 이제 있지 않습니까? 그 엔진에 보면은 그 연소의 조건을 맞춰주는 딱 그 분량에 맞게 연료를 딱 비율로 잘 섞어서 직접 분사, 고압에 직접 분사해주는 방식. 그 보통 이제 <clears throat> 다 디아이라고 붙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버스의 엔진룸이죠. 엔진룸인데, 아유, 거의 팬벨트들이 돌아가는데 너덜너덜하니, 예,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
저 중에 이제 가다가 덜덜덜 하다가 이제 막 끼 소리 나거나 이제 터져버리게 되면 열이 순식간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. 버스는 뭐 뒤쪽에서 터지니까 뭐 운전자나 승객의 안전은 보장이 되지만은 그래도 가다 서면 물이 줄줄 터지고 막 새고 난리 난단 말이에요. 팬벨트 상태가 안 좋은 걸 인지를 일단 했습니다. 냉각수량은 체크를 다 했고, 화물차보다 좀 편한 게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정확하게 이제 이 이런 문별로 도어별로 다 하나씩 뭐가 뭐가 들어있거든요. 그 따라서 점검을 해주면 됩니다. 라지에이터 들어있는 문이 있고, 배터리 집이 있고, 냉각수 통이 있고, 엔진룸 여는 것도 다, 다 그냥 문은 열어 제끼면 하나씩 확인이 다 되는 거죠. 역시나 오래된 차인 만큼 계기판이 고장났습니다. 계기판 센서가 고장나가지고, 예, 직접 이제 인천까지 올라가려면 얼마나, 예, 기름을 넣어야 될지, 기름통 한 뭐 이백오십 정도라고 봐야죠. 이백오십 리터짜리 통에 몇 센치인지를 보고, 예, 이렇게 재보게 되는 겁니다. 마지막 이 화면은 이제 남아가스 배출을 보여주는 건데요. 엄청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저렇게 불완전 연소가스가 나오죠. 저게 이제 바로 원래는 엔진 연소실로 들어가서 다시 좀, 예, 완전 연소를 시켜주게끔 엔진 룸 안으로 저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 저게 빠져나온 차들이 많아요. 저 이제 단속의 대상이 됩니다. 이제 발암물질 가스라서. 어쨌든 저, 저런 이제 남아가스의 배출의 양으로 또 차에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압축, 분사, 완전 연소를 덜 시켜줘 가지고 질소 산화물이 저렇게 이제 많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는 결국 엔진 보링, 엔진 수명에 대해서, 예, 알려주게 되는 거죠.